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소문을 들어서.
아, 정말요?
네. <laughs>
영광입니다.
이거부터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제 첫 대동제 음식이에요.
완전 맛있게 해드릴게요. 잘 구워드려.
<laughs> 이게 특제 소스인가요?
이게 특제 소스입니다.
오. <laughs> 로제 불닭 같은 느낌.
아, 비슷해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영업 비밀, 영업 비밀.
나레이션 같은 거 들어가야 되나? 덮어서 잘 눌러줍니다.
<laughs>
우리 그림 그려드리자.
어떤 거 원하세요?
이름이나.
여기 그 과가 뭐예요?
영문과 빙즈요.
네 개, 네 개.
연극 동아리예요.
아, 연극 동아리에 맞는 트레이드 마크 부탁드려요. 소스력으로 인해서 이 동아리의 흥행 여부가 결정됩니다. <laughs>
아, 무대팀장 파이팅!
오! 어, 진짜 카멜레온. <laughs>
죽은깨.
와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 커미부
커미부 어가치.
어가치. 어가치가
어느 날 가래떡에서 치즈가 자라났다.
아, 너무 귀엽다.
네.
이거는 산악부 나초?
이건 네, 산악부 나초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고기 나초. 연극.
연극부 햄리. 이 카멜레온까지 그려주시.
아, 카멜레온이에요?
네, 카멜레온이라고 했는데 뭔가 미니언즈 같기도 하고 이거.
어, 귀엽다.
<laughs> 여기 미니언즈.
아.
로투스 와플 망고사고. 로투스 와플을 더 맛있게 먹는 법. 여기 천재. 아인슈타인의 버금가는. 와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뭔가 예술품 같다.
그럼.
흐트려 놓은 이 로투스의 가루와 또 기울여야 조금 더 멋있을 것 같아.
어. 사탕.
이렇게 딱.
아, 이렇게.
와!
네. 하지만.
<laughs> 미쳤다. 이 균형감. <laughs> 이 조형미가 미쳤어.
아, 미쳤죠, 미쳤죠.
여기 미대 아니에요? 와. <laughs> 와, 개멋져요. <laughs> 어이, 망했는데요? <laughs>
수고했어요.
아니, 이 사람 스파이다. <laughs> 노동 환경이 어떠세요?
우리 아가
<laughs> 눈물로 젖은 스모어. 노동 환경이 어떠신가요? 아. <laughs> 무급 무급? 노동 환경이 어떤가요? <laughs> 익명 처리 다 해드리니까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탈주한다, 탈주한다. <laughs> 뭘 그리고 계시나요?
우리 캐릭터 약간 생겼어.
어, 진짜?
어, 귀여워요.
귀여워. 교수님 뺏겼어, 교수님 뺏겼어. <laughs>
그 교수님 맞아요.
아니, 그 이원팀인가? 그 학교에.
네, 맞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